충북대학교와 한국교통대학교 통합을 판가름할 최종 통합 보고서가 통합심사위원회에 제출됐습니다. 이제 심사위의 심의와 승인 절차만 남았지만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적지 않습니다. 보도에 이완종 기자입니다.
충북대와 한국교통대가 통합심사위원회에 최종 통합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보고서에는 통합교명과 대학본부 위치, 정원이동 규모, 캠퍼스 기능 조정 등 두 대학이 일 년 넘게 논의해온 협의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합심사위원회는 이 보고서를 심의해 승인 여부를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통합 과정에서 풀어야 할 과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두 대학은 당초 보고서 내용을 토대로 구성원 의견을 수렴할 계획이었지만 협의가 지연되면서 구성원 투표 일정을 연기한 상태입니다. 결국 구성원 투표 없이 보고서가 제출되면서 교수, 학생, 직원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빠르면 다음 주 화요일 이 일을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좀 현실적으로 그 제가 선관위 투표 시스템을 이용하다 보니까 좀 행정적인 절차도 좀 고려를 해야 되고 이게 언제 사실 합의가 될지 모르는 부분이라 아직은 좀 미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문제는 이번 최종 보고서에 합의 내용 전부가 담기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총장 선출 방식과 각종 위원회 운영 등 아직 합의가 끝나지 않은 상당수 내용은 추후 부속 합의서 형태로 별도 제출될 예정인데 세부 협상과 추가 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절차가 계속 미뤄지다 보니까 이게 음, 어쨌든 투표를 하려면 최종적으로 합의된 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미뤄지다 보니까 투표가 좀 뒤로 delay가 됐고, 그러니까 일단은 교육부에 제출을 하고 추후에 양교 구성원들의 투표 결과에 따라서.
이처럼 아직 합의에 이르지 못한 사안들이 남아있는 가운데 통합심사위원회의 판단과 두 대학의 추가 협의가 지지부진했던 통합대 출범의 성패를 가를 핵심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